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린이 두 간단 강아지 옷 만들기 하겠습니다. 봐, 봐봐요. 여기, 여기 써있죠? 이렇게 해서 만들 건데요. 글씨체는 좀 오버한 것 같죠? 오늘의 준비물은 이 가위, 되도록이면 잘 잘리는 가위를 준비해주세요. 리본, 리본은 저희 엄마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거예요. 레깅스, 이렇게 레깅스 다 춘언니 건데, 이렇게 제가 이걸, 이거 제가 몰래 하는 거거든요. 여기 레깅스 자른 거예요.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저희 집 강아지는 이름 피치인데요. 시츄예요. 시츄인데 몸이 작고, 몸이 작고 작은데요. 뚱뚱해요. 그래서 다른 사, 다른 사람들은 양갈라진 전 이유를 잘 모르거든요. 저희 집 강아지는 레깅스로 있어요. 이게 좀 안, 입게 해도 안으로 들어가니까 살 빼는 겸에 했어요. 이게 좀 짧게, 이게 최대한 짧게 했거든요. 왜냐면요, 여, 여름 옷을 했거든요. 곧 겨울이지만. 네, 이제 시작할게요. 가위로 먼저 이렇게 자른 걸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서 잘라요. 오른팔도 자르고 왼팔도 잘라요. 자, 이제 이렇게 잘랐죠? 오른팔, 왼팔. 오른팔, 왼발. 제가 좀 헷갈렸어요. 여기, 여기 구멍 없는 데다가 이렇게 해주세요. 길, 이게 길게, 길게 하면요, 이게 발, 이게 뒷발도 넣어야 돼요. 저는 짧게 해가지고 앞발밖에 못 넣어요. 여기, 여기 이렇게 해서 이거 그냥 꼬매도 되시거든요. 저는 이게 좀 제가 이게 빼고 싶, 싶 때도 있고 안 빼고 싶을 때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, 해놨어요. 강아지가 아프면 안 되니까요. 이렇게 해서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해서 저 이렇게 했어요. 잠깐만, 이게 각도가 안 맞아요. 네, 이제 됐습니다. 예쁘죠? 강아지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. 피치야!
입어볼래? 언니가 직접 만든 거야. 아, 안 돼! 안 돼! 우유 너 먹으면 죽어. 잠깐만요. 얘 좀 좀 잡을게요. 이렇게 옷 좀 입힐게요. 귀엽게 예쁘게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저희 집 강아지가 몸은 작은데 머리가 커요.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니? 난리 났어요, 저희 집 강아지. 주둥이. 아, 입이 너무 커요. 이게 우리 집 강아지가. 이러다가 얼굴이 작아지는 건 아니겠죠? 아, 안 돼. 안 돼. 미안해, 피치야. 나 옷. 다 됐어요. 되게 귀엽죠? 여기 리본. 이제 안녕.